안녕하세요. 오늘은 임산부 필라테스 가볍게 저랑 따라해 볼게요. 먼저 한 다리를 쭉 뻗어낼게요. 네, 뒤꿈치랑 팬티 앞라인은 맞춰놓고 무릎과 발끝은 천장, 그대로 손을 정강 위에 얹어놓고 기업 만세 손 가볍게 사이드 스트레칭, 허벅지 안쪽과 내 옆구리가 같이 늘어나요. 그대로 다섯 번 반복. 둘, 이때 엉덩이 꽉 누르면서 손끝을 뻗어낼게요. 셋, 손을 더 발끝 쪽으로 뻗어내며 더 깊은 스트레칭을 느껴보세요. 넷, 마시며 올라왔다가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꾹 눌러내며 척추를 길어지게 뻗어낼게요. 그대로 가슴을 바닥으로 회전시켜서 두 손 바닥을 꾹 짚어내고 손 미는 힘으로 내 가슴을 더 바닥으로 회전해 볼게요. 네, 허리 등 근육이 쫙 늘어나실 거예요. 버틸게요. 오 초, 사, 삼, 이, 일. 그대로 손 정강이 터치, 회전 풀어서 올라오실게요. 바로 비둘기 자세, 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뻗고 아랫배를 끌어올려 시선 가슴 정면 그대로 위로 한 번 더 끌어올릴게요. 네, 복부 근육, 고관절 같이 한번 스트레칭. 오 초, 사 초, 삼, 이, 일. 돌아올게요. 그대로 다리를 접어서 발끝을 같은 방향, 그대로 내 왼엉덩이 힘으로 팬티 앞라인을 쭉 펴내면서 내 몸통을 회전시킬게요. 돌아왔다가 둘, 세 번 가볼게요. 엉덩이 힘으로 무릎부터 가슴, 시선 순서로 둥글게 포물선 들어올게요. 한 번 더, 셋, 삼, 이, 일. 돌아올게요. 이제 손을 이용해서 회전을 더 추가, 그대로 손을 앞으로 뻗어내면서 가슴을 더 트위스트. 돌아왔다가 두 번 더 반복. 한 번 더 해볼게요. 왼무릎을 꽉 붙인 상태에 왼엉덩이 힘으로 팬티 앞라인을 펴내면서 내 상체를 트위스트. 이때 손을 쭉 뻗어내면서 손 방향으로 앞으로 쭉 더 밀어내실 거예요. 몸통을 그대로 회전을 더 추가할게요. 하나, 둘, 셋. 들어오실게요. 여기서 그대로 한 손 다시 손끝 터치. 기업 만세.
그대로 팔꿈치 구십 도 직각으로 접어주고 내 팔꿈치를 등 쪽으로 숨겨낼게요. 다시 기업 만세 손 둘, 셋, 여섯 번 반복. 내 가슴 근육이 시원하게 열려요. 넷, 다섯, 마지막 여섯, 가슴 바닥으로 다시 회전. 다시 한 손 짚어 기업 만세 천천히 돌아오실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다리 한쪽 길게 뻗어낼 거고 내 뒤꿈치는 팬티 앞라인에 발끝 무릎 천장 본 상태로 유지하고 그대로 기업 만세 여섯 번 진행해 볼게요. 둘, 왼 엉덩이 바닥에 붙여놓고 왼손 기업 만세, 내 손 오른쪽으로 뻗어내면서 왼쪽 옆구리 사이사이 열어낼 거예요. 네, 세 번 더 반복. 둘, 내 무릎과 발끝이 멀어지면서 상체는 길게 이완. 한 번 더 해볼게요. 마지막. 그대로 가슴 바닥으로 회전. 손을 밀어내면서 가슴을 더 바닥으로 회전시켜서 내 왼 허리 등을 늘릴 거예요. 삼, 오 초, 사, 삼, 이, 일. 다시 정강이에 손 짚고 기업 만세 천천히 돌아올게요. 그대로 앞쪽 벽을 바라보면서 비둘기 자세 스트레칭. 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길게 뻗어낼 거고 아랫배 힘을 끌어올려 시선 가슴 정면을 거쳐 천장으로 끌어올릴게요. 삼, 이, 일. 그대로 다시 정면 바라보고 무릎을 접어 발끝을 같은 방향으로 두 무릎은 같은 라인에 얹어 놓을 거고 엉덩이 최대한 바닥으로 눌러서 양쪽 골반 평행하게 맞춰 놓을게요. 이번에는 내 오른 엉덩이 힘으로 팬티 앞라인을 펴낼게요. 접혀진 팬티 앞라인, 고관절을 엉덩이 힘으로 밀어서 배꼽, 가슴, 시선이 회전될 수 있게 돌아왔다가 오른 엉덩이 힘으로 팬티 앞라인을 쫙 펴내면서 상체를 트위스트. 셋, 이제 손을 이용해서 더 깊은 스트레치. 오른 엉덩이 힘으로 팬티 앞라인 여세요. 내 몸은 왼쪽으로 트위스트, 손끝을 쭉 뻗어내면서 그대로 가슴을 더 앞으로 밀어내시며 회전을 더 깊게 만들게요. 돌아오실 거예요. 둘, 마지막 한 번 더 해볼게요. 후, 셋. 저 오른 무릎 꽉 누를 거고 내 오른 손끝을 더 앞으로 밀어낼 거예요. 손끝과 무릎이 멀어지면서 트위스트 삼, 이, 일 돌아오실게요. 그대로 한 손 바닥에 어깨 옆 나란히 손 기업 만세 시켜서 그대로 니은자 팔로 만들어 팔꿈치를 등 쪽으로 갖다 붙일 거예요. 다시 둘, 이때 어깨가 멀어지게 and 셋, 양쪽 어깨 넓게 가슴을 더 활짝 열어내며 등은 조여낼게요. 다시 넷, 다섯, 마지막 여섯 갈게요. 삼, 이, 일. 기업 만세 손 그대로 가슴 바닥으로 회전시키고 네, 왼쪽 허리 등 근육을 늘려요. 손을 밀어낼 거고 등은 더 동그랗게 말아낼게요. 어깨 넓게 한 번 더 열어내세요. 삼 초, 이 초, 일 초. 기업 만세 돌아와서 이렇게 세울게요. 네, 머리부터 골반까지 사선을 만들게요. 다시 손 앞으로 나란히 손 노젓듯이 팔을 뒤쪽으로. 둘, 팔뚝과 등 힘으로 손을 더 밀어낼 거예요. 한 번 더, 셋, 등 힘으로 유지할게요. 삼, 더 끌어올릴게요. 일 센티미터씩. 이, 한 번 더 끌어올릴게요. 일, 풀어주실 거고 다시 손 범위를 더 크게 기업 만세, 내 척추에 힘이 딱 들어가실 거예요. 다시 차렷으로 뻗어낼게요. 둘, 여섯 번 반복해 볼게요. 셋, 내 중간, 내 등의 중간 부위와 하부 쪽에 자극이 들어가실 거예요. 넷, 이때 목 어깨 거북목 되지 않게 목 어깨 라인 맞추고 손 귀 옆으로 끌어올릴게요. 다섯, 내쉬면서 끌어내렸다가 마시는 호흡에 기업 만세, 내 척추 길어져요. 내쉬면서 어깨 넓게 손 뒤로 뻗어내며 등 힘으로 한 번 더 살짝 조여낼게요. 저 일 센티미터 세 번만 더 뒤로 뻗어낼 거예요. 삼, 배꼽 쏙 넣고 허리 고정. 둘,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 잡으면서 셋, 풀어줄게요. 저 이제 일어나서 한 발짝을 앞으로 그대로 내 엉덩이 힘으로 팬티 앞라인을 쫙 펴줄 거예요. 시선 가슴 정면을 거쳐 살짝 천장으로 끌어올려서 아치 커브 돌아올게요. 둘, 한 번 더, 셋, 앞이 아닌 위로 올라간다 생각해 보세요. 그대로 같은 손을 기업 만세 손 다시 한 번 더 쓸어 올릴게요. 아까보다 더 깊은 스트레치 두 번 더 갈게요. 둘, 위로 끌어올리실 거예요. 저 앞발바닥 눌러내고 가슴은 천장으로 들어 올리며 삼, 이, 일 들어올게요. 반대쪽 마찬가지. 그대로 엉덩이 힘으로 팬티 앞라인을 펴낼게요. 두 번 더 반복. 둘, 한 번 더, 셋. 같은 손을 기업 만세 그대로 앞이 아닌 위로 끌어올리는 느낌이에요. 두 번 더 반복. 엉덩이 힘을 잡고 아랫배를 끌어올리세요. 네, 팬티 앞라인이 늘어날 거예요. 셋, 발등을 꽉 눌러내고 손끝은 천장으로 더 끌어올릴게요. 삼, 이, 일 들어올게요. 무릎 꿇고 앉은 자세 해서 손 앞으로 나란히 손 그대로 차렷하며 엉덩이 힘으로 밀어 올라오실게요. 둘, 여섯 번 반복해 볼게요. 셋, 넷, 다섯. 엉덩이 힘으로 팬티 앞라인 펴내며 여섯. 이번에는 기업 만세 손 시킨 상태에서 차렷하며 무릎부터 머리까지 일자, 다시 마신 호흡에 만세 내쉬면서 둘, 여섯 번 반복. 셋, 넷, 다섯, 여섯. 그대로 손 앞으로 나란히 손을 맞춰놓고 머리부터 골반까지 역시자 커브를 만들 거예요. 저 먼저 꼬리뼈를 다리 사이로 쏙 말아낼 거고, 앉기 싫은데 억지로 누가 아랫배를 펀치 때려서 그대로 뒤로 약간 둥글게 말릴게요. 다시 이렇게 세울 거예요. 범위 절대 크지 않아요. 등만 훅 빠지는 게 아니라 앉기 싫은데 누가 아랫배를 펀치 때려서 골반에 붙어있는 아랫배가 늘어나면서 앞벅지 근육이 늘어날 거예요. 돌아올게요. 셋, 뒤로 무너지지 않게 무게중심 손 앞으로 뻗으면서 맞춰낼게요. 어깨 넓게, 꼬리뼈 앞으로, 아랫배 펀치.
And 넷, 여섯 번 반복. 내 목적과 팬티 앞라인이 수직으로 떨어질 수 있게 고른 등 커브. 다섯, 한 번 더 마지막 풀어낼게요. 그대로 이번에는 등 대고 천장 보고 누워볼 거예요. 발 사이 주먹 하나 간격 그대로 엉덩이를 끌어올릴 거예요. 어깨 솟지 않게 어깨 멀어지고 무릎은 앞으로 밀어내는 힘 써보세요. 척추 등부터 녹아내려 허리 마지막에 꼬리뼈를 살짝 찍어볼게요. 둘, 골반 들어 올리며 허리 등 순서로 이때 턱 아래 주먹 하나 여유 공간을 남겨놓을 때까지만 올라올 거예요. 다시 다운으로 셋, 열 번 갈 건데 이제 손깍지를 한번 껴볼게요. 그대로 아래로 기지개 키듯이 팔꿈치를 쫙 뻗고 어깨가 한 번 더 멀어질 거예요. 주먹을 발끝 쪽으로 밀어내세요. 내려왔다가 넷, 저 뒷짐을 꽉 쥔 상태에 손을 밀어낼 거예요. 등 힘과 엉덩이 힘, 후면의 힘이 같이 동시에 써지는 자세예요. 다섯, 여섯, 주먹 아래로 발끝 쪽으로 밀어내세요. 일곱, 목 길게 무릎 앞으로 밀어내는 힘. 여덟, 한 번 더 해볼게요. 아홉, 마지막엔 엉덩이를 들어 유지할 거고 이제 손을 앞으로 나란히 손 그대로 한 손 위로 한 손 아래로 둘, 셋, 넷, 팔은 방해 동작이고 들고 있는 골반이 포인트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으로 나란히 손, 다시 상체 등부터 녹아서 내려올게요. 다시 앞으로 나란히 손 식히고 날개뼈 바닥에 꽉, 엉덩이 다시 한번 들어 올릴 거예요. 그대로 손 양옆으로 오픈 열게요. 갈뼈 들리지 않게 내 몸통보다 십 센티미터 앞에서 스탑. 다시 둘, 마시면서 열었다가 내쉬며 어깨 간격을 맞춰놓고 스탑.
마시는 호흡에 오픈. 내쉬면서 다섯. 다섯 번 더 반복. 여섯, 일곱, 무릎 앞으로 계속 밀어내세요. 여덟, 두 번 더. 아홉, 한 번 더 해볼게요. 열 번. 이제 손으로 서클 그대로 교차로 갈게요. 둘, 열 번 갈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는 계속 풀릴 거고 엉덩이는 계속 수축되고 있는 힘, 손 앞으로 밀고 천천히 녹아내릴게요. 등, 허리, 꼬리뼈 순서로 내려놓을게요. 네발기는 자세, 열 손가락을 완전히 짚어낼게요. 등 무너지지 않게 머리부터 골반까지 바닥 평행. 그대로 두 다리는 모아서 세발기기 자세로 변경. 네, 한쪽 다리 뒤로 길게 뻗어서 허리 꺾이지 않는 지점까지 엉덩이 힘으로 다리 들어 올릴게요. 다시 둘, 여섯 번 반복. 셋, 두 손 계속 밀어낼게요. 바닥을. 다섯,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여섯에서 스탑 할게요. 버틸게요. 오, 사, 삼, 이, 일. 계속 유지하세요. 네, 반대손을 앞으로 쭉 뻗어내고 기업 만세 손으로 끌어올리며 밸런스. 이때 허리 꺾이지 않게 배꼽을 쏙 허리 쪽으로 끌어당기며 손끝 발끝 멀어질게요. 한 번 더 셋에서 유지하며 오, 사, 삼, 이, 일. 손 들어오고 무릎 들어 올릴게요. 다시 한번 지문까지 열 손가락 밀어낼 거고 반대다리를 뻗어낼게요. 복부를 잡으면서 엉덩이 힘으로 끌어올리세요. 둘, 여섯 번 반복해 볼게요. 셋, 척추 앞으로 길어지시는 거예요. 넷, 손 계속 바닥 치면 밀어내실게요. 다섯, 한 번 더 해볼게요. 여섯에서 오 초, 사 초, 삼, 이, 일. 다시 한번 복부 납작하게 당겨놓고 반대손 앞으로 그대로 기업 만세 세 번.
둘, 한 번 더. 셋, 유지. 버틸게요. 손끝 발끝 줄다리기 하듯 멀어지세요. 오, 사, 삼, 이, 일. 손 들어오고 무릎 들어오실게요. 그대로 다시 무릎 살짝 주먹 하나 이상 열어서 네발 기는 자세. 그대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캣 자세 해볼게요. 두 손 밀어내고 어깨 넓게 열어서 시선 가슴 천장으로 쓸어 올리며 카우 자세. 이때 등 척추에 뻐근한 느낌이 드셔야 돼요. 다시 둥글게 캣 자세. 꼬리뼈 정수리 동글동글 만들어서 배꼽 가슴 천장으로. 다시 카우 자세 소가음매. 어깨 넓게 가슴을 위로 들어 올릴게요. 날개뼈 사이가 뻐근하게 신전되셔야 돼요. 다시 둥글게 캣 자세, 날개뼈 사이 부드럽게 이완, 어깨 귀 사이 간격은 넓게 유지. 다시 카우 자세, 두 손 밀어내며 가슴 위로 몸만 꺾이지 않게 주의. 네, 윗가슴이 리드해서 등에서 움직임이 많이 나오셔야 돼요. 다시 둥글게 캣 자세, 콩벌레처럼 동글게 반원으로 말아낼게요. 다시 척추 길게 뻗어 바닥과 평행하게. 저 그대로 발끝 세워 무릎 들어 엉덩이 천장으로. Down dog 자세, 두 손을 밀어내며 엉덩이 천장으로 뻗어내세요. 골반 위치 고정, 그대로 한쪽 다리 까치발, 반대다리 뒤꿈치 꽉 눌러서 뒷벅지 깊게 스트레치, 교차로 반복. 둘, 셋. 이때 엉덩이 실룩되지 않게 손 밀어 엉덩이 뒤로 단단하게 뻗어내세요. 넷, 한 번씩 더 해볼게요. 다섯, 마지막 여섯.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길게 뒤로 뻗어냈다가 엉덩이를 쭉 천장으로 밀어내셨다가 무릎 접고 돌아올게요. 그대로 엉덩이 뒤꿈치에 붙일게요. 무릎은 내 복부가 편안하게 들어올 수 있게 넓게 열어낸 상태. 두 손 밀어서 엉덩이 뒤꿈치. 그대로 한 손을 위에 포개서 바닥 손은 밀어내고 위에 포갠 손은 당길게요. 밀고 당기는 힘으로 내 겨드랑이 바닥으로 회전. 허리 등 근육이 늘어나요. 삼, 이, 일. 반대쪽도 마찬가지. 밀고 당기는 힘으로 겨드랑이 바닥으로 회전. 삼, 이, 일. 다시 두 손 어깨보다 넓게 열어 미는 힘으로 엉덩이 뒤꿈치에 꾹 붙일게요. 손 짚고 배꼽 바라보며 상체 세워 올라오실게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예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